<laughs> 50플러스 랜선 등산교실 오순이랑 놀아요 2강입니다. 등산복을 입는 방법은요, 움직이면 벗고 멈추면 입어라. 네, 아주 간단한 거예요. 그거를 몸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. 그래서 등산복을 입는 방법은요, 레이어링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몇 겹을 겹쳐 입는 방법을 말하는 거거든요. 내 몸이 춥지도 덥지도 않도록, 즉 36.5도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옷을 입었다 벗었다 하는 거, 겹쳐 입는 것이 등산복 입는 방법이고 등산복 입는 시스템입니다. 네, 쉬운 얘기 어렵게 돌아왔습니다. 그럼 등산복의 종류가 있겠죠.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등산복은 가지수는 많지만 종류는 세 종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여기서 첫 번째 레이어는요, 속옷입니다. 두 번째는 보온옷, 세 번째는 겉옷이에요. 이 첫 번째 레이어 속옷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팬티, 런닝도 해당이 됩니다. 그렇지만 그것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우리 피부에 직접 닿는 첫 번째 레이어, 내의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두 번째는요, 보온 기능을 하는, 세 번째는 방수, 방풍 기능을 하는 옷인데, 첫 번째 레이어는요, 그럼 소재가 뭐야? 풀맥스, 드라이 플러스 이런 굉장히 다양한 소재들이 있어요. 근데 선생님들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속옷으로 가장 오랫동안 애용해온 섬유가 뭐죠? 면입니다. 면은요, 정말 좋은 섬유예요. 그런데 왜 등산에서는 속옷에 면을 쓰지 않고 다른 섬유를 얘기할까요? 등산복에서 첫 번째 레이어가 하는 역할은, 우리가 등산을 하면 운동을 하잖아요. 땀이 많이 나죠. 이 몸에서 나는 땀을 빨리 흡수해서 빨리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야 내 몸이 쾌적하니까. 근데 면은 땀 흡수는 굉장히 잘합니다. 그런데 내놓지 않고 머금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뻣뻣해지고 차가워지고. 그래서 속옷에 면옷을 입게 되면 저체온증에 빠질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. 우리 세대들은 러닝을 꼭 입는 습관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등산을 하자 해서 등산복을 샀어요. 산에 가려고 하니까 기능성 등산복을 샀습니다. 샀는데 왠지 메리야스를 안 입고 이걸 입으면 반지 안 입고 바지 입은 것 같아. 그래서 꼭 집에서 입던 러닝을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교육하면서 저 검사하거든요. 아무리 비싸고 기능이 좋은 등산복을 선택을 했어도 첫 번째 레이어 속에 면 러닝을 입어버리면 기초공사 하나도 없이 빌딩 세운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여름에 입던 반팔티 몸에 좀 달라붙는 옷으로 첫 번째 레이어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첫 번째 레이어에 면은 쓰지 않는다. 등산복에서는 면이란 소재는 위험한 소재다. 두 번째는 보온 기능, 폴리스나 오리털, 그 패딩 잠바 많이 입으시죠? 얇은 패딩 아주 따뜻하죠. 그건 사계절 그냥 배낭 안에 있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레이어는 그야말로 겉옷입니다. 외부의 비바람으로부터 나를 막아주는 세 번째 레이어, 겉옷이에요. 자, 그러면 입는 디자인은요, 첫 번째 레이어는 몸에 달라붙게 입는 게 맞아요. 두 번째, 세 번째는요, 좀 여유 있게 입는 게 좋습니다. 조금 여유 있게. 왜냐하면 등산복은 계절에 관계없이 대상산에 관계없이 입습니다.
여름에는 이런 반팔 티셔츠에 비 오면 세 번째 옷을 입겠지만 겨울에는 내복 입죠. 얇은 보온옷 입죠. 좀 더 추우면 좀 더 두꺼운 보온옷 입죠. 몇 개를 껴입을지 몰라요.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나와요. 그래야 사계절을 다 활용할 수 있어요. 등산복은 옷이 아니고 장비다.